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하지 마도 여기서 뭘 뛰냐. 아니 그런 제자 아니에요. 나는 춤추고 노래하는 제자도 아니고 참 제자도 아니야 사실은. 근데 보여줘야 되니까 춤추고 노래하려면 죽겠어. 그런 것도 하기 싫고. 그런데 어쩔 수 없잖아. 보여주는 거 거의 현실적인 거. 오늘 이렇게 기해년은 아니시냐.
예.
해운년은 다 도로지 공사는 5월이야.
예.
이렇게 농사를 다
안 돼.
난로지 공사는 20달이 아니시냐.
그럼요.
다 육천전원 삼천진정으로 다 전원에 불 밝히고 불 밝히시는 각성맞이 순화당 약산 다 신도가정으로 다 이도량사는 다 지리산 도당으로 다 여기가 할매도당, 할매도당에 이렇게 산발은 정성으로 온 각성맞이 귀주님들 합의 받으시고 다 육천전원 삼천진정에 신령님 합의 받으시고 다 팔도명산의 산신님, 노화명산의 산신님들, 명산대첩의 산신님들, 산신은 도시는 신령님들 다 합의 받아서 소사는 대사는 신령님들 합의 받고 다 이도량사는 지리산 천왕할머니 합의 받아서 오늘 가중가중마다 물 밝히고 불 밝히어서 산신님이 산바라기 정성, 들바라기 정성에 여러분들의 사업성불은 사업성불 자는 사업성불 다 가정으로 화합정성, 화합성불, 자녀로 동발했는 자손으로는 자손성불, 뭐냐 학업성불은 학업성불, 다 직장성불, 대감성불, 천가지 만가지 소원을 가지고 다 삼만음성의 다 소원을 가지고 이도당에 들어서서 다 산신님을 바라고 이어시니 어찌 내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정성에 가문 않으시겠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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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그럼요.
오늘 이렇게 다 산신님 그거 도우시고 가중가중마다 편안하게 도와서 오늘 하나씩은 성불하고 갈 거야. 첫째는 건강할 거야. 오늘 내가 여기서 받은 신령님 중에서 제일 먼저 오신 분이 약사보살이야. 그래서 보살님이 오시어서 손끝에 약줄 내리어서 내가 안 만지더라도 이 기운을 통해서 오장대장 편안하게 다 머리로, 다 머리에 흐린 명이 거두시고 몸수 일수에 여기는 약기운이 굉장히 센 도당이더라고. 여기는 약사가 주장인가 봐. 그래서 약사 할아버지부터 벌써 왕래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각시대자 손끝에 각성맞이 신도 머리끝에 다 약기운 내리시고 약사는 신장님이시고 약사는 도사 할아버지 할머니 약줄 내리셔서 몸소로 공곤한 거 나비몸 되고 벌몸되게 정수떡 입히고 물떡 입히고 삼명기 들명기 내리어서 다 공곤한 몸수 편안하게 도우시고 벌몸되게 나비 없는 게 도와준다는 정성이시고 나 사업으로 요즘 재고 문제가 매매야. 다른 것보다 지금 재고 문제가 매매더라고. 매매로 소원을 갖고 있는 전국에 계시는 신도 여러분, 매매성들이 90%는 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정말 매매로 어려웠던 가정을 많이도 살렸거든. 정말 큰 뭔가를 안 하고도 많이 살렸는데 매매로 고통받는 신도 가정 가중에 내가 매매 기도 많이 좀 하고 다니거든. 오늘도 매매 기도를 많이 했어. 그러니까 이렇게 매매 기도를 하고 나면 전화가 또 많이 와. 선생님 매매됐어요. 매매됐어요. 매매자는 매매되게 좋아서 오늘 여러분 가정가정마다 마음에 있는 다 우환이면 가환 물려내서 오늘 이 정성 끝에 산할머니 산할아버지가 이 공사를 돌보시어서 오늘 여러분 각성맞이 소원이라도 도와주시마.
그럼요. 예.
나는 오늘 너무너무 놀고 싶어. 할아버지 더 해주세요. 아이고 많이 많이 왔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네. 감사합니다. 아싸! 복 받고.
나는 일급사 사신 동자.
저기 거 갖다 드려. 다.
안 돼. 내가 주고 싶은 사람만 줄 거다.
헐.
잘난 척하면은 안 돼.
에이.
응. 잘난 척하면은 나는 꼬다리 나가지고 안 해.
네.
내가 주고 싶은 사람만 줄 거야.
네.
알았지?
네.
애도당이 또 일급사 먹은 동자가 왔어요.
네.
네. 할아버지 이렇게 바람 타고 막 왔어요. 알았죠? 동자바람이 많아서 오늘은 이러고 내일은 이러고 요렇게 요렇게 하고 하는 언니들 오빠들을 내가 직접 눌러줄 거야.
싹 걷어가세요.
내가 걷어줄 거야. 알았지?
네.
네.
미워 죽겠다.
왜요?
미워 죽겠다.
예.
내가 있잖아.
예.
저 용궁에서 도닦고 이렇게 대신 할머니도 데려 두르고 내가 대신 동자야.
예. 예. 맞아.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점사를 업그레이드 해주려고.
어이구, 고맙습니다.
점사를 더 정확하게 했어. 점사도 귀신처럼 보게 해주라고 내가 할머니 집으로 하라고 왔다.
예. 아유, 잘 왔어요.
응. 그랬어. 너 마음이 왜 그래? 요즘 마음이 내 마음이 내 마음이 아니대. 왜 그래? 왜 이렇게 속상해하고 그래? 왜 그래? 주가다 가나가 늦었어? 주가다 가나가 늦었냐고. 주가다 가나가 그래야 되는 문제 때문에 그러냐고. 내가 처음 전 봐주는 거야. 내가 처음 왔다. 내가 이러면 안 돼야 되겠다. 그러고 또 그러고 또 그러고 내 마음 내가 몰라. 여자의 마음은 갈 텐데 오늘부터 내가 이제 달짝지근한 인생 살게 도와줄게. 알았어요? 그래서 직접 늦어줄게. 알았지? 응. 그리고 내가 또 전 봐줘야지. 잘하면 박수 좀 쳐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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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리고 저 언니 예쁜 언니 나와봐. 예쁜 언니 나와봐. 아, 나도 동자 있다. 나도 동자 있다. 나도 동자 있다. 나도 동자 있다.
마음 잡고 도와주세요.
요즘 같았으면 확 죽어버리고 싶어. 심순 마음하고 몸하고 따로야. 마음은 벌써 가 있는데 몸이야 말이 안 듣고. 그러다 보니까 내 직장에서 자꾸 이게 뭔가 자꾸 눌러야지 눌러야지 하면서도 내 마음이 그래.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지리산 동자하고 합의받고 언니 안에 3살, 4살, 7살 동자들하고 합의받아서 내가 이제 같이 놀러다니면서 이렇게 신나게 도와줄 거야.
예. 아유, 고마워요.
이렇게. 알았지? 내가 힘들 때는 없어도 이렇게 눈물이 안 나고 먹어도 밥이 안 되고 마음으로 울고 있어서 오늘 내가 이렇게 들어와서 오빠야 하루 빨리 노력을 많이 했어. 다 배신감만 느껴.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음 직성에서 울고 있으니까 내가 이제 눈물이 나. 그래서 우리 젊은 오빠야 이제 안 오게 도와줄게. 알았지? 그리고
야, 조심. 구이 보시사. 아, 대통령상 산신 할아버지, 산신 할머니.
아, 산신님 할애 받으시고 산신은 도시는 신령님 할애 받으시고 다 산신 신장으로 산신 장군님 다 구해법수사 이정성 받으시고 다 각성맞이 신도 가중가중마다 원력줘서 누가 상문이 들어있니? 누가 상문이 들었어? 손 들어봐.
상가집 갔다 오신 분.
그 사람 나가.
상가집 갔다 오신 분.
상문 누가 갔다고 말을 한 사람. 들은 사람.
상가집 갔다는 말 들으신 분.
저 고모부 돌아가셨다고 연락 왔는데.
조금 나가 있을래요?
여기 계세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나가요. 그것 때문에 그런데.
저쪽으로 잠시.
이선은 까다로워서 안 돼.
잠깐만요. 쪽바꿔.
다 상문에도 벌전이 다 풀어서 오늘 온 재수로만 온 사슬로만 세워서 다 받들어 놓아주세요, 할아버지.
조금 더 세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게 밑에가 움직인다니까, 울렁거린다니까.
힘들어서. 아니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이 사슬 받으려면 할아버지는 그런 역겨운 거 다 필요 없어.
안 썼다가.
서서 할아버지, 아, 벌전을 다 풀어주시고 그런 거 다 없이 액산하고 수산한 거 싹 거두어서 온사슬로 쓰세요. 온사슬로 섰잖아. 상문 나가니까. 감사합니다. 오케이. 상문 때문에 그랬대. 마이크 좀 갖고 마이크 좀.
지금 여기서 가을을 하면은 영어도 되고 가을 시장에서 직장하면 괜찮아요. 근데 어머니가 아, 신부당신 다 어머니가 주시니까 그래서 내가 보시는 이렇게 지리산에
많이 적어서
신령님을 부탁드리고 약 하나가 무슨 해질하게 신령을 지방이에요.
가서
그냥 가만히 앉았어요. 이러다 큰일 난단 말이야. 이거는 초밥통이야. 아, 약간 고생하다가 이렇게 약간 고생해서 신장에서 그냥 가시도 더 그때 약을 드시면서 모든 그때 약을 해야 되고 지리산 아,
이거 안 쳤을 때도 그거 찢으면 돼. 또 누나 그 순서 필요 없이 그냥 찢어. 어휴, 머리에 다 묻어.
괜찮아요.
묻어가고 따라가는 거 묻어가고 따라가는 거.
아유, 아유, 어떡해. 머리야. 머리 펴라고. 피부가 말고동에 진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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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지 삼중에 들어서 굳어가고 날아가는 거 없이 하리 됐다고. 야, 이거 나는 자동으로 쳐준다. 야, 이러다가 사람이 썩 걷어갔어.
다 왔나? 아저신 분 잘하셨어요.
비도 안 오고 날씨도 뜨겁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또 우리 이 당에 통째로 기도터를 빌려서 왔는데 우리 또 당주님이 너무 좋으시고 우리 당주님이 몸이 아프셔서 이렇게 왔던데 물도 좋고 산세도 좋고 또 우리 신도들도 너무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하나하나 또 정성껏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는 진짜 알차게 보낸 것 같아.
예, 웬일이야. 너무너무. 예. 예.
네.
여러분 내년에 또 이제 우리 같이 동참해서 또 좋은 또 이렇게 해서 또 다른 산을 또 가고 여러분들도 신도 여러분들도 우리 아까 기도할 때 그 영상을 보시고
우리도
예.
같이 기도를 하세요. 그러면 그 복이 같이 갑니다. 그러니까 아까 산왕 대신하면서 우리 기도 같이 했잖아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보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소원 하나를 듣고 같이 기도를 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만큼 대복으로 줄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